재첩 사세요, 재첩. 아주 지금 방금 잡은 따끈따끈한 재첩. 따끈따끈하면 죽는데. 아, 아주 싱싱한 재첩이 왔어요, 재첩. 재첩 사세요. 저기 한 놈 온다. 호구 하나 온다. 아, 저놈한테 덤탱이나 씌워야 되겠어. 아, 얼른 와라, 얼른. 호구, 호구, 호구. 얼른 오다. 얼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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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 왔다.
10,000원만 해주세요. 그만큼이 10,000원이에요?
아따, 저놈의 새끼. 이거 5,000원인지 눈치챘나 본데?
조금만 더 주세요.
아, 좀 더 줘야 될 것 같은데?
사장님, 10,000원어치만 달라고요.
아, 그 보채 좀 마쇼. 좀 줄란게 기다려보소.
그게 10,000원어치예요? 너무 조금인데? 좀 더 주세요.
아니, 시방 저 양반이 뭐 땅 파서 장사하는 줄 아나.
많다고요, 이게? 오호.
아, 그냥 냅둬요. 우리 지나가는 개나 줘버리게. 에이, 안 팔어. 이만큼 줄란게 사갈라면 사가고 말람 말어요.
감사합니다. 일로 주세요.
아싸, 성공! 5,000원짜리 10,000원에 팔았다. 엄마한테 칭찬받고 뽀로로 음료 사달라겠지. 아싸, 오늘 장사 끝! 구독 꾹, 좋아요 꾹!